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다트 게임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트 판을 직접 만들었어요. 우드락, 폼 보드라는 걸 통해서 위에 색깔별로 시트지를 댔는데 가운데 10점, 9점, 8점, 7점, 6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선생님이 만든 이 다트판처럼 만들진 않아도 됩니다. 너무나도 좀 번거로운 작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신 활용할 수 있는 건 집에 있는 택배 상자 혹은 스티로폼 박스, 이와 비슷한 크기로 되어 있는 걸 찾으세요. 이 크기는 어느 정도냐 하면 A4 용지 있죠. A4 용지. A4 용지 4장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여기에 맞출 필요는 없지만 이 정도를 감안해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다트판을 마련해서 대강에 10점, 9점, 8점, 7점 과녁을 만들고 나서 설치 후 다트 게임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죠? 자, 준비가 됐으면 어느 정도 거리에서 내가 쏘아야 하지, 어느 정도 높이에 이 다트판을 위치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알려드릴게요. 자, 다트판의 위치는 여기 정중앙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이 되는 게 어느 높이와 같아야 하냐, 내가 다트를 저번에 알려줬던 팔꿈치를 90도로 들었을 때 이 다트의 높이와 정중앙의 높이가 같아야 합니다. 알겠죠? 그럼 그 위치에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세요. 고정을 해 놓고, 그리고 거리는 어느 정도냐? 평소 걸음으로 세 걸음 정도, 세 걸음 정도. 그곳이 내가 다트를 던질 위치다 라고 지정해 놓고 모든 준비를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다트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의 방법으로 다트 활동을 할 건데요. 가장 흔히 쓰이는 최고 기록, 그냥 점수를 많이 얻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특정 기록을 합산해서 얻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우린 77점을 얻어야 돼 라고 한다면 무조건 많은 점수를 얻는 게 아니라 10점, 8점, 9점, 7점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합산했을 때 77점이 딱 되어야 승리하고 혹은 성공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활동 먼저 선생님이 해볼 테니까 여러분 선생님 점수보다 많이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노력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과연 몇 점 맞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자, 총 10회를 던질 겁니다. 총 10회. 10회를 던져서 가장 많은 점수를 내는 게 목표입니다. 가장 많은 점수. 자, 다시 설명하면서 해볼게요. 다시 aiming, take back, release. Aiming, take back, release. Aiming, take back, release. 9점. Aiming, 다시 aiming, take back. 아, 8점. 지금은 중앙만 노리면 되죠. 아, 97988. 중앙에 맞추는 게 좀 어렵죠. 호흡도 중요합니다. 호흡. 호흡에 잠시 멈춘다. 8점. 여러분, 이 대단한 게 낙이 하나도 없죠, 지금? 낙이. 낙이라는 건 뭐야? 밖으로 아예 점수도 못 내는 상황. 이게, 10점! 맞습니까? 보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했죠. 세 번 남았습니다. Aiming, take back, release. 아, 9점. Aiming, take back, release. 아, 10점. 자, 마지막. Aiming, take back, release. 아, 흥분했어요. 흥분했어. 자, 최종 점수는 몇 점입니까? 86점입니다. 86점. 86점이 나오는데 여러분도 10회 던져서 가장 많은 점수가 무엇이 나왔는지, 선생님이 과연 이겼는지 졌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